안녕하세요. 아니, 엔, 엔딩을 거꾸로 한 딩엔이라고 합니다. 제가 오늘은 게임을 해볼 건데요. 요즘에 핫한 좀 브롤스타즈죠. 근데 제가 그 전에 처음부터 못해드려서 죄송하지만 제가 지금 사천백십 트로피를 갔어요. 그래가지고 방금은 그, 그, 좀 가까운 오빠랑 했었죠. 방금 하고 이제 끝나서 그냥 심심해서 다시 켜봤답니다. 제, 제가 이제 그 오빠가 없으면은 지금 못해가지고 제가 다른 막 파란색 같은 걸 이십, 이십 랭크랑 십오 랭크짜리는 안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브리를 해볼까 싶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오늘 존버 타는 꿀팁? 꿀팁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 존버는 하나는 자신 있어가지고 좀 먹시 봅시다. 어? 먹을까 말까 먹을까 말까 응, 안 먹기? 오, 이렇게 약 올려주는 거죠. 제 총알만 없어. 아, 망했다. 튀어요 이때는. 오케이, 됐고요. 일단 이거 먹어줍시다. <coughs> 네, 갑시다. 오, 망할이 아니라 지니어스입니다. 안녕하세요. 나천재입니다. 지니어스.
자작권 먹어요.
아, 그렇군요. 할까 말까 갈까 말까. 공부하려는 앞그랍니다.
제가 언제부터 여기 채널에 있었죠?
어, 그러게요. 어? 아, 지금, 지금 아직 그 오빠 집에 있습니다. 요 레온을, 제가 존경하는 레온을. 오케이, 잡았고요. 초딩보이가 그냥, 그전에는 비리누로 했었는데, 비리누. 애들이 비누라고 불렸죠. <laughs> 망할. 망할이 아니네요. 지금 선풍기를 멍청이. 네, 이제 끝났고요. 네, 지금 나갔습니다. 네.
어?
저 이제 끊을게요.